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입지적인 조건이 굉장히 우수한 태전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기 제가 딱 와보니까 집도 예쁜데 실입주금도 괜찮아? 그래서 금방 나갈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전체적인 분양가는 감정 중이라서 오픈이 어렵고요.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담보대출만으로는 한 8천에서 1억 정도가 필요하실 것 같고요. 뭐 신용대출까지 포함하신다 그러면 한 5천만 원에도 들어오실 수 있는 아주 유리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강남이나 성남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 교통이 정말 좋은 편이거든요. 도보로 한 3, 4분만 가시면 시내버스를 타실 수 있고, 혹은 광역버스를 타시면 뭐 양재역이나 강남역까지도 1시간 내에 출근을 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혹시 역을 이용해야겠다 그러면은 분당선 모란역도 버스로 20분이면 이용이 가능하고요. 경강선 삼동역도 가까이에 있어서 출근하기 굉장히 유리한 위치, 신혼부부들에게 제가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전용 면적은 18평이고요. 실사용 면적은 26평인데요. 식구수 적은 분들에게 또 출퇴근 용이한 위치, 또 실입주금 적은 빌라 찾고 계신 분들에게 제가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가시죠. 자, 이제 외부 모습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한 개동 8세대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9세대죠?
9세대예요.
지층 때문에. 지금 한 개동 9세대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반 지층 세대가 하나 있고 위에는 이제 복층 세대가 있고 나머지는 기준층이에요. 그래서 외부는 되게 모던하게 스타코랑 롱브릭 타일을 써서 모던하게 연출을 했고요. 네, 주차 공간은 지금 세대는 필로티로 될 수 있게 되어 있고 나머지 지금 6개는 지상 주차에 가능하게끔 해서 세대당 한 대씩 기본 주차가 가능하게끔 그려져 있습니다. 이제 이번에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먼저 현관 공간입니다. 지금 현관 쾌적하게 나와 있고요. 한쪽 벽면에는 신발장 3칸, 다 리바트 제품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네요. 밑에 띄움시금과 지금 간접등이 들어가 있어서 좀 환하게 밝혀주고 있고요. 한쪽 벽면에는 일괄소등 버튼 들어와 있습니다. 바닥은 타일, 벽면은 지금 벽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은 이렇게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볼게요. 자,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은 여기 이제 3베이 구조로 나와 있기 때문에 방 사이에 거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을 일단 보면은 리얼 원목 느낌이 나는 강마루가 들어와 있고요. 지금 벽면은 전체 화이트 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이 크게 나 있는데요. 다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채광이 좋고요. 그다음에 샤시 같은 경우에는 KCC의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을 보면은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소파가 한 4인용까지도 충분히 커버가 되는 거실이에요. 그래서 전용 면적 대비해서는 거실이 상당히 좀 크게 느껴지는 거실입니다. 이번에는 주방을 한번 볼게요.
이제 거실 앞쪽으로 지금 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어서 주방에서 조리하면서 거실을 바라볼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식탁 자리가 이렇게 4인용 자리가 납니다. 그래서 4인용 식탁을 놓으시면 딱 알맞고 이 공간이 좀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아일랜드 조리대가 배치가 되어 있어서 하이라이트가 <laughs> 뭐야, 쿡탑이 거꾸로 되어 있네. <laughs> 네, 요거 지금 하이라이트 1구, 인덕션 2구짜리가 들어와 있고 조리하면서 바로 이렇게 식사 대접을 할 수 있는 구조. 그 다음에 후드 들어와 있고요. 여기 아일랜드 조리대 밑쪽으로 해서 밥솥 자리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이 꽤 알차게 들어와 있는데 이거 가구가 전부 리바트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AS 필요하실 때도 깔끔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으로 딱 돌면 밑에도 다 수납 공간, 그리고 이제 개수대가 엄청 크기 때문에 설거지 편안하게 하시면서 바깥에 시야도 좀 확보를 해놨고 환기도 가능합니다. 설거지, 예, 김치 가루 묻은 거, 고춧가루 묻은 거 잘 보이게끔 이렇게 간접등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쪽으로 보면은 이제 냉장고 자리를 숨겨놨어요. 그래서 냉장고 지금 양문형 2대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으면서도 밖에서는 안 보이게끔 이렇게 딱 숨겨놔서 우리 주부들이 살림하기 딱 좋은 주방 사이즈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이렇게 도어가 하나 있는데 짠! 여기가 바로 다용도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를 올려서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고도 공간이 남으니까 여기다 이제 수납 공간을 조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환기창도 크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여기가 바로 안방 침실입니다. 그래서 침실 사이즈가 꽤 넉넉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퀸 사이즈를 놓고 화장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혹은 앞쪽에 배치도 가능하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달려있기 때문에 별도의 에어컨 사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침실 공간뿐만 아니라 안쪽에 공간이 조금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또 리바트 제품으로 붙박이장을 짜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불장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안방 욕실도 샤워가 가능하게끔 나와 있는데 변기랑 세면대랑 수납장, 선반 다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지금 샤워 파티션을 만들어 주어가지고 샤워 편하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약간 여기 레벨 차를 뒀기 때문에 물도 이렇게 튀지 않게끔 잘 되어 있네요. 전반적으로는 엄청 깔끔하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거든요. 자, 이번에는 여기 앞에 있는 공용 욕실 그리고 현관문 앞쪽에 배치되어 있는 작은 두 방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은 지금 욕조가 들어와 있네요. 그래서 세면대, 변기, 수납장 다 똑같이 들어와 있고 욕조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이가 어린 집은 목욕시키기가 편리하겠죠. 그리고 이제 아이들 방입니다. 자, 이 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제 아이 방으로 쓸 수 있는 이런 서브룸에는 에어컨은 없습니다만 공간 사이즈는 전용 면적이 지금 18평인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싱글 베드 놓고 책상이랑 이런 작은 옷장 하나 정도는 배치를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공간 앞쪽에 또 하나의 방이 있는데 이제 요 방이 조금 더 사이즈는 작아요. 그래도 싱글 베드랑 책상, 자그마한 그 옷장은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 방으로 활용하시거나 뭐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교통 입지가 정말 좋은 태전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실입주금도 한 5천선에서 신용대출 받아서 들어오면은 안정적으로 들어올 수 있고, 그다음에 강남권으로 출퇴근하기가 너무 좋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신혼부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